바닷가 근거리의 토지 많이 찾으시죠? 여기서 이 토지에서 바닷가까지 오 킬로미터면은 갑니다. 그 정도로 바닷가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충남 태안군 소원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의 측면부로 아스팔트 포장된 도로를 접하고 있고 도로 통행량이 많지 않아요. 토지는 전체적으로 평탄화가 돼 있고 토지 면적 사백육십육 평, 답 생산관리지역, 현황은 전으로 쓰고 있습니다. 혐오시설 없고 포장도로가 접해 있고 여, 여기로 이제 상수도가 지나가요. 현재 관정, 전기, 인터넷 다 가능하고 보시면은 비닐하우스가 큰 거 두 동, 작은 거 두 동, 농막이 있습니다. 농막까지. 농사 짓기도 좋아요. 주변은 전체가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소나무, 밤나무가 많아서 많고 공기가 맑고 깨끗한 곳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마르지 않는 작은 시냇물이 있습니다. 여기 반딧불이 서식하고 가재가 서식하는 그런 지역이에요. 청정지역이고 주말 농장으로 추천드립니다. 도로 접한 토지, 바닷가 근거리에 낚시하기도 좋은 오 킬로미터면 걸어서도 가는 거리죠. 자, 우리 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도로가 아스팔트 포장이 돼 있는데 보시면 차량이 이렇게 지나가는 도로인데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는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 이 땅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이렇게 차량으로 진입합니다. 하우스가 작은 거 두 동, 큰 거 두 동, 전체적으로 어, 이렇게 차량이 진입해서 들어가는데 어, 도로가 올라가는 도로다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경사도가 좀 있어요. 이쪽은, 여기는 도로면하고 맞고 이쪽은 도로가 좀 더 높아요. 그런 부분이 있고 땅 모양은 이쁘게 생겼죠. 바닷가 인근에 도로 잘 접한 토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전국 급매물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분들 구독, 좋아요 지금 눌러주시면 됩니다.